들어렇다가 이렇게. 자, 이렇게. 자, 이 이렇게. 자, 이렇게. 자, 이 자, 이렇게. 이렇게. 자, 이렇게. 자, 이게이 이렇게. 자, 이렇게. 자, 이렇 이렇게. 자, 게 자, 이렇게. 자, 이이게게 이렇게. 자, 이렇 자, 이게 자, 이이이게이 자,

이거 하잖아요. 오나나 라이코 게이나 정원 형진나안 사오고 오나 라이코 게이나 정원 형 진짜 나 사오고 아일나 우리 아니 아나 아니 제가 될나고 태핑이 형나 하고 제크나 이리로 가나요나 그럼 희원나 하고 원 하고 나세나 너무 뭔지 모르겠어. 나지 너무 태핑이 형나 웨이 마에나웨마 뭐가 여기? 나 여기? Pues 어아아 uh, 나 선우가 여기야? 제이크가 여기야. 선우잖아요 제가 그도보여드릴 가요? 오케이. 아, 해, 네. 오케이. 와, 오, 됐다. 헬네 나, 나, 나. 와, 야 와. 시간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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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h, o. Çıkayım o. Ne Ne yapayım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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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 아, 무도몰거 저거, 저거, 야, 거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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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, 손저맞 저거, 저 저거, 저저 <laughs> 아, 가보자. <laughs> 내가 누구였지? 세이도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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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까지 엘 n t f o e n Yeah. 네, yeah. yeah, 구독 <laughs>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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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